자, 오늘은 감자 샐러드 샌드위치를 할 거야.
아싸.
아, 이거는 외국에 잠깐 나가 있을 때 그 일본인 호텔 셰프가 알려준 거야.
응. 알려줬어? 아, 진짜? 어쩐지 맛있더라.
좋아. 맛있어.
맛있지.
자, 그럼 재료를 준비해보지. 먼저 감자 샐러드니까 감자를 삶아. 중간치로 3개 정도 삶았는데 저러면 한 4, 5인분 이상 나와, 양으로는.
음. 어, 되게 많이 나오더라. 거의 우리 반찬으로 먹고 막 그랬잖아. 음.
남은 거는 샐러드로 먹으면 돼. 그리고 계란도 2개를 삶아.
완숙으로 삶는 거야? 반숙으로 삶는 거야?
반숙으로 삶아야 되는데 이 영상을 보시면 완숙으로 나올 거야.
<laughs> 아, 원래 반숙으로 해야 되는 거야?
<laughs> 원래는 반숙이어야 돼. 크리미하게. 양파는 한 4분의 1 정도를 써는데 잘게 다지듯이 썰어놔.
잘게 썬다, 이렇게. 초퍼에 넣어도 되겠구나.
초퍼에 넣으면 좋은데 초퍼에 넣으면 이 영상이 너무 짧아져서 <laughs> 그래서 일일이 지금 썰고 있어.
응? 아, 정성을 다해서, 깍둑깍둑.
오이도 저렇게 깍둑깍둑 조그맣게 깍둑깍둑. 자, 저렇게 오이도 썰어 놓고,
스팸이네? 아, 에스팸.
에스팸을 저게 한 20g 정도 될 거야.
음.
저것도 썰어. 그리고 삶은 감자를 잘게 잘라서 이제 보울에 준비를 해.
껍질 안 벗겨졌다, 껍질.
껍질 벗겼어.
저기 껍질 나.
저 껍질 아니야.
그건 뭐야?
몰라, 하여튼 껍질 아니야. 뜨거울 때 으깨줘야 돼.
아, 그래? 차가우면 잘 안 으깨지는구나.
감자 으깰 때 아주 세밀하게 으깨지 않는 게 좋아.
아, 그 약간 이렇게 좀 덜 으깨진 감자가 입에.
왜냐면 감자 덩어리들이 안에 이제 먹을 때 좀 씹히게.
아, 나는 너가 정성이 부족한 건 줄 알았더니 일부러 그렇게 한 거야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이건 그 셰프가 알려준 거야. 근데 감자를 일부러 아주 고로케처럼 아주 믹스를 세밀하게 할 필요가 없다고.
어, 음,
저건 씹는 맛이 있어야 되니까 그런 느낌으로 하면 돼.
아, 음, 음.
그리고 이제 저기다가 버터를 한 20g 정도 넣어주면서, 버터가 이제 저 뜨거운 감자에서 녹을 때 녹으면서 이제 잘 으깨지게 해서 으깨고, 그 다음에 계란을, 저게 이제 원래는 반숙이 돼야 되는데 반숙이 되면 아주 크리미해지거든.
그치. 버터 향이 샥 돌면, 음, 음,
그러면서 이제 그 약간 그 전체적으로 보들보들하고
음. 이렇게 완숙으로 해도 맛있는데 반숙으로 하면 더 맛있다는 거야?
더 맛있지.
어,
계란 노른자가 골고루 돌면 더 맛있지.
그렇군.
그리고서 마요네즈를 한 4큰술 정도 넣고 이제 잘 섞어 주다가, 그리고 이제 아까 준비한 야채와 햄을 넣고, 줘봐, 양이 많잖아.
음, 음, 음.
저보다 좀 덜 해도 돼.
아, 그러니까 오이는 간을 안 해네?
간 전혀 안 해. 그래야 그 감자 맛하고 그 신선한 향이 그대로 살지.
음, 음,
그리고 이제 소금을 한 티스푼 정도 넣어줘. 그리고 나서 저기에 가루 후추를 뿌려주는데 조금 많이 뿌려줘.
음.
그 후추 그 갈은 게 이렇게 씹히거든, 조금씩.
후추 맛. 음, 음.
그런 게 이제 그 나중에 빵을 먹을 때 정말 아주 맛있지.
그지. 음, 맛있지.
향도 좋고. 그 캔 옥수수를 넣고
음. 옥수수 캔. 얼마나 넣어? 그게 또 적당히.
적당히.
음. 근데 옥수수를 더 나중에 넣는 이유가 있어?
아니, 저 순서는 중요하지 않아. 옥수수가 뒤에 줄을 서서 그래. 옥수수 캔이 저 뒤에 있었어.
아니, 그러면은 넣을 때 그냥 야채랑 같이 넣으면 되는데 왜 다 섞은 다음에 다시 넣고 또 섞어?
야채하고 옥수수하고 안 친해.
<laughs> 옥수수는 그럼 뭐 고기냐? <laughs> 스팸은 야채냐?
그래서 하여튼 그래서 이제 그 빵을 준비하는데 그 갓 나온 빵처럼 그 보들보들한 그런 빵을 하는 게 좋고, 그래서 이렇게 빵에다가 듬뿍 올려줘.
음. 음. 빵에다가 듬뿍 올려주면,
배가 볼록하도록.
음.
그리고서 이제 저걸 썰어서, 입이 큰 사람은 안 썰어도 되고, 썰어서 하면 이렇게 감자 샐러드 샌드위치가 완성되었어요.
아, 음. <laughs> 근데 이거 진짜 너무 맛있어.
이거는 이날 스프랑 같이 먹었잖아.
아, 너무 맛있지?
내가 저거 썰어 놓은 거 두 조각에 스프 한 컵이면 배가 든든하다니까.
그러니까, 든든하지. 든든하고 정말 맛있고 사실 더 먹고 싶기는 한데 더 먹으면 살찌지. 근데 이게 사실은 되게 흔한 아는 맛인데도 그 맛의 레벨이라는 게 있잖아.
그지?
근데 이게 진짜 이게 뭐 호텔 셰프가 알려줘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정말 맛있더라고. 제일 맛있었던 것 같아.
맛있어 이거.
응.
하여튼 요즘 코로나19로 집고 가시면서 밥하기 귀찮고 그러신 주부님들 샌드위치 해가지고 하나씩 애들 입에 물려주면 애들이 조용해질 거예요.
근데 너무 빨리 먹어. <laughs>
다들 힘내십시오.
수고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